할렐루야. 함께하는 교회 토요일 Q.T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겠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서 종교 지도자들과 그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그 화죠, 하나님의 분노, 또 그들의 질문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고 7번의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그들을 향한 분노를 우리가 또 앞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성전에서 나오셔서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감람산 위에 예수님이 앉으셔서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뭘 묻죠? 세상의 끝을 물어봅니다. 세상의 끝. 세상의 끝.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세상의 끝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사실 기독교 신앙을 생각할 때 기독교 신앙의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기독교 신앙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성경을 통해서 시작과 끝을 이야기하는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모호하지 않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고 끝이 있으면 그 끝을 가는 과정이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누군가가 우리에게 설명해주는 끝이 아니라 예수 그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세상의 끝이 어떻게 오고 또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그 세상의 끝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직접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대답을 하시기 전에 우리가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세상은 이 끝을 얘기할 때, 세상의 그 모든 세상의 끝을 얘기할 때 세상이 궁금해하는 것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오늘 똑같습니다. 제자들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이 끝을 얘기하면 그 시간에 대한 궁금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시간. 그러나 우리가 그 시간에 우리의 생각을 감하거나 우리의 생각을 또 더하거나 또 우리가 우리의 경험을 이야기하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에 대한 궁금함 때문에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사이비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성경 바깥에서 또 성경의 내용을 넘어서는 끝을 우리에게 더하지도 말고 덜하지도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나오죠. 이 생명책의 말씀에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시간에 대한 궁금함을 사람들이 갖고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끝이 올 때의 징조가 무엇입니까? 에 대한 궁금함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생겨야 끝이 오는 겁니까? 라고 합니다. 오늘 제자들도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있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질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이 두 가지, 세상의 종말과 끝에 대한 그 궁금증, 시간과 그 끝이 오는 징조는 무엇입니까? 거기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것이 이 4절부터 14절까지 이하의 모든 4절 이하부터 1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다 다룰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다 다뤄야만 하지만, 오늘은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구체적으로 다루기 이전에 한 가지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민족과 민족이, 나라가 나라가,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그리고 환란이 일어나고, 사랑이 식고, 또 그리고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고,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일들에 대한 징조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근데 성도들이 관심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끝이 언제 옵니까? 끝의 징조가 무엇입니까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끝이 올 줄을 알고 이미 알고 있는 자로 우리 사는 것이죠. 그 끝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온 세상 가운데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미 시간적으로는 끝이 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 땅에 있는 이 세대를 심판하시고 자기중심적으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을 심판하시고, 그렇지만 동시에 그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살리시는 그 은혜, 바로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끝이죠. 하나님이 이루신 그 천국 복음, 그 기쁜 소식이 우리가 자각하든 자각하지 않든 이미 온 세상 가운데 낱낱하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드러난 일이 바로 이미 우리가 이 땅에서 끝이 어떻게 나오고 끝이 무엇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우리는 알게 된 겁니다. 이것이 궁극적으로 온 우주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들이 그 일들의 결과를 통해서 온 우주적으로 나타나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재림이 언제 올까 올까 하고 조마조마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 기근과 지진에 난리법석을 떨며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혼란스러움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4절부터 14절 이하까지, 4절 이하부터 14절까지의 말씀에 나오는 부분들 안에서 우리는 사랑하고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사랑이 식어가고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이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으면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더 큰 믿음과 사랑으로 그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나아가서 민족과 민족과 나라와 나라와 기근과 지진이 있을 때 이 기근과 지진을 통해서 우리가 걱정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끝을 알고 있는 자로서 우리는 그 속에서 이 기근과 지진을 만난 그 민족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에 근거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잇대어 살아간다라고 하는 죽음 너머의 영원한 나라를 이미 우리는 소망하며 그것을 선물로 받은 자라는 것을 우린 누리며 살아가는 바로 삶의 바른 태도가 바로 무엇이냐면 이 끝을 아는 자의 태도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복된 주말에 어느 때입니까? 무슨 징조입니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일을 근거로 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온 우주적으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이 땅 가운데 가득한 그것을 이미 맛보고 경험하고 그것이 온 우주적으로 드러나는 그 주님의 온전한 끝을 기다리는 자로서 이미 시작된 이 징조들, 재난과 기근과 사랑이 식어가고 복음이 전파되는 그 자리에 많은 고난과 고통과 아픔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끝을 아는 자로서의 당당함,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의 그 넘치는 사랑으로 온 세상을 품고 평안 가운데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는 그 삶의 태도가 바로 우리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세상 끝에 있을 징조와 재난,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신 또 그리고 우리의 구주이신 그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듣게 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마치 시한부 종말론자들처럼 마치 세상이 다 끝날 거니까 우리는 그냥 우리 마음대로 살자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신앙의식이 아니라 그 시간과 그 징조에 매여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일상의 삶을 포기하는 삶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아는 자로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 우주적으로 나타날 것과 그리고 그것을 보여주는 자로 우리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작은 사과나무를 심고 우리의 일상을 그 사랑으로, 그 복음이 담겨진 일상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끝을 물어보는 시간, 그리고 그 끝의 징조를 물어보는 시간으로 우리의 인생이 낭비되지 않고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끝을 주셨고 그 끝이 온전하게 나타나는 그 재림을 확신하는 자로서 오늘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평안 가운데 또 그리고 확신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진 삶을 십자가의 사랑의 근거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